본인이나 부모님의 건강검진은 해야 되는데 국가에서 해주는 건강검진만으로는 뭔가 부족한 것 같고, 그렇다고 해서 추가로 어떤 검사를 하자니 검사 종류도 워낙 많은 데다가 검사 가격도 천차만별이라서 도대체 어떤 검사를 추가로 해야 될지 고민하셨던 적 많으시죠? 그렇다면 계속 봐주세요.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검진하러 가서 호구되지 않는 알짜배기 검사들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닥터 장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국가암검진이 얼마나 비용 효율적이고 유용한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그러한 국가암검진에 추가로 하면 금상첨화와 같은 알짜배기 검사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요도 순으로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 앞에 소개해드린 검사들부터 추가로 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첫 번째로 국가암검진에 추가로 하면 좋은 검사로는 아마 대부분의 검진하시는 선생님들이 추천하는 검사일 건데요. 바로 대장내시경입니다. 대장내시경은 바로 대장암을 검진하기 위한 검사인데요. 우리나라 암 발생 순위에서 대장암은 이 위에 해당이 되고, 점차 식생활이 서구화, 즉 육류 위주로 진행을 하면서 발생률이 점점 증가되는 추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가에서도 만 오십 세 이상의 전 국민을 대상으로 대장암 검진을 시행하고 있는 건데요. 국가에서 해주는 대장암 검진은 분별 잠혈 검사라는 검사를 이용해서 대변에 혈액이 섞여 있나 없나를 보는 검사를 이용합니다. 이는 대장에 대장암이 생길 경우에 대장벽이 약해지면서 미세출혈이 생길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이를 검출하고자 하는 건데요. 문제는 분별 잠혈 검사로는 대장암으로 될 가능성이 있는 용종을 발견하기는 힘들 뿐만 아니고 조기 대장암을 진단하는 데에도 부족한 점이 있기 때문에 대장 내시경을 통해서 면밀하게 검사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를 또 소개드리자면, 국가 대장암 검진, 즉 분별 잠혈 검사에서 양성 반응이 나오게 되면 국가에서 대장 내시경 비용 및 조직검사 비용을 일부 보조해 주기 때문에 대장암 검진 대상자 중에서 대장 내시경을 계획하는 분이 있으시다면 내시경 스케줄을 잡기 전에 국가 대장암 검진을 먼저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추가로 하면 좋을 검사로는 특히 흡연자분들의 폐암 검진을 위한 저선량 흉부 씨티 검사가 되겠습니다. 폐암은 우리나라 국민들에게 발생하는 암 중에서 네 번째로 발생률이 높은 암에 해당되고요. 더군다나 사망률은 전체 암종 중에서 가장 높은 순위에 해당하는 무서운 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폐암이라도 조기에 발견하게 되면은 적절한 치료를 통해서 생존율을 오십 퍼센트 이상 올릴 수가 있는데요. 따라서 국가에서 내놓은 암검진 권고안에서도 적극적으로 폐암 검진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국가암검진 사업에도 포함될 예정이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국가암검진으로 시행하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특히 흡연자분들의 경우에 있어서는 개인 비용을 들여서라도 추가로 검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참고로 국가건강검진에서 시행하는 흉부 엑스선 검사를 폐암검진으로 오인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흉부 엑스선 검사는 결핵이나 폐의 염증 등을 보기 위한 목적의 검사이지 조기 폐암을 검진하기에는 부족하기 때문에 반드시 저선량 흉부 씨티를 이용해서 폐암 검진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유방암 검진을 위한 유방초음파 검사입니다. 유방암은 전체 우리나라 국민들에게 발생하는 암 중에서 다섯 번째로 많이 발생하는 암이지만 여성분들에게 있어서는 두 번째로 많이 발생하는 암이기 때문에 주기적인 검진이 반드시 필요한 암입니다. 국가에서도 국가암검진을 통해서 유방암 검진을 하고 있는데요. 국가암검진 사업에서 사용하는 검사는 유방촬영술로서 이 검사만 시행한다고 하더라도 유방암 검진의 목적은 어느 정도 달성할 수는 있습니다. 단, 유방촬영술에 유방초음파를 같이 시행하게 되면 유방결절이나 암의 발견 확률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특히 이제 젊은 분들의 경우에 있어서는 치밀 유방인 경우들이 많으신데요. 그런 경우에도 좀 더 정확하게 검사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유방 촬영술과 함께 유방 초음파 검사를 같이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국가암검진에 추가로 하면 좋을 검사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의학기술이 발전하면서 점점 더 많은 검사들이 개발이 되고 그리고 검진이 활성화됨에 따라서 다양한 검사들이 검진에 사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검사의 종류가 많아질수록 본인이 원하는 특정 질환 또는 특정 부위를 살펴볼 수 있는 검사들이 어떤 검사들이고 그 중에서도 정말 비용 효율적인 알짜배기 검사는 어떤 검사인지를 가려내는 것은 갈수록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본인에게 정말 필요한 검사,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건강검진 검사들을 선택하실 수 있도록 유용한 정보들을 제공하는 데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영상들도 시청하시면 여러분들이 본인에게 정말 필요한 건강검진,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건강검진 검사들을 선택하는데 도움이 되는 유용한 정보들을 얻으실 수 있게 되고요. 구독하시게 되면 건강검진에 관한 유용한 정보들을 누구보다도 빠르게 접하실 수 있을 겁니다.